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사이클링 이슈 시간인데요. 압구정에 있던 위클이 이제 없어진다고 합니다. 영업을 종료해서 clearance sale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위클이 없어지는 대신에 산바다스포츠에서 이제 maap 의류죠. 의류 브랜드 map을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가로수길에 이제 매장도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고, 매장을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이월 중에 오픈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곧 오픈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어, 그쪽에서도 이제 map의 커뮤니티 시설로서도 어, 활용이 되면서 그렇게 라이더들 거점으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원래 maap 브랜드가 이십이 펠로톤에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부터 산바다스포츠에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동시에 둘 다 이렇게 같이 전개를 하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산바다스포츠에서 매장과 함께 또 커피도 팔고 의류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니까 재밌는 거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산바다스포츠가 워낙에 브롬튼 행사나 버디 행사나 뭐 이런 것들 행사를 굵직굵직하게 잘하는 회사기 때문에 이번에도 map을 통해서 로드바이크 캐논데일이랑 map이랑 같이 뭐 연계해서 로드바이크 행사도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해볼 수 있고요. 위클은 사라지지만 map이라는 브랜드 매장은 오픈을 한다. 스페셜라이즈드 세일 소식, 이천이십사 년 시작과 함께 세일을 합니다. 뭐 신제품은 아니고요. 이월 모델이죠. 제품을 한번 같이 구경해 보면 어떤 wheelset, 래피드 wheelset 같은 경우에도 이백만 원인데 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물론 한 벌이 아니겠죠. 프론트는 백오십, 리어는 이백만 원이니까 삼백오십만 원에 최상급 wheelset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로벌 wheelset은 저도 쓰고 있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예전에는 이 내구성 이슈가 종종 발생했었는데 요즘에는 자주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쓰고 있는 wheelset도 지금 몇 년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지금도 잘 쓰고 있고요. 세일하면 역시 에이토스죠. 아주 화끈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토스 S웍스 듀라에이스 디아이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구십만 원짜리를 천백팔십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아, 이거 진짜 에이토스가 정말 성능이 좋은 자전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렴하게, 저렴하진 않지만 이 신품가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또 비싼 제품을 싸게 사면은 되게 꿀이잖아요. 어, 자전거를 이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좀 가볍고 세컨차 정말 라이딩 할 때 즐겁게 라이딩 할 수 있는 자전거를 한 대 더 구매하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에이토스를 좀 염두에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토스가 S웍 모델은 천만 원대지만 어, 이렇게 콤프 모델은 사백만 원대의 완성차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오백구십만 원인데 사백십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백구십만 원대에도, 삼백구십만 원대도 있네요. 오, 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백구십만 원에 백오십만 원짜리를 삼백구십만 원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아, 진짜 기회입니다, 기회. 에이토스가 어, 제가 타봤을 때 지금까지 탔던 모든 자전거 중에서 저한테 가장 잘 맞는 자전거였거든요. 지금 에스엘 세븐 타막을 타고 있는데 타막보다도 저는 아직도 에이토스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세대도 같은 세대에 출시한 모델이기 때문에 그 세대에서 조금 나중에 출시한 게 에이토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더 타막보다는 나중에 기술이 더 접목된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타막 에스엘 에잇이 나왔는데 그것은 또 에이토스랑 굉장히 가까운 그런 프레임이라서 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타막 에스엘 에잇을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 그러면은 에이토스를 사는 것도 타막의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어, 성능과 기분을 에이토스에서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에이토스가, 아, 진짜 에이토스 너무 좋은데, 좋습니다. 디자인도 저는 이런 클래식한 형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에 대한 거부감만 없으시다면 에이토스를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막 에스엘 에잇과 주행감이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물론 이제 스프린트를 이렇게 치거나 막 이럴 때는 타막이 당연히 좀 더 더 좋겠지만 에이토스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그런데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이 아주 기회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거 화이트 프레임 이런 거 너무 예쁜데요. 오씨, 이거는 진짜 저도 하나 세컨로 갖고 싶네요. 에이토스는 이 정도 하고, 에이토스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은근히 또 제 주변에서도 에이토스 되게 많이 타거든요. 그리고 세컨으로 타시기도 하고 주력으로 타시기도 하고. 세일을 하고 있는 게 에스엘 세븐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상품 거의 다 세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신제품도 왔기 때문에 이월 상품은 빨리빨리 처리하는 거죠. 타막은 확실히 그래도 인기가 있는 자전거라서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할인폭도 굉장히 크죠. 칠백오십만 원인데 오백이십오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 그러면 또 제가 좋아하는 gravel로 가보죠. 다이버지 에스티알 익스퍼트 제품, 품은 오이 사이즈, 사구 사이즈 있네요. 이거는 오육 사이즈도 있고요. 저도 타보진 않았지만 다이버지는, 그러니까 gravel은 약간, 아, 저는 로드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보수적으로, 어, 자전거를 세팅하거나 이렇게 꾸미지만, gravel bike나 뭐 엠티비 이런 거는 새로운 거를 많이 시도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는 포인트 같아요. 워낙 주행감에서 그 산악 구간이나 아니면 좀 오프로드에서는 그런 주행감이 확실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로드 바이크보다 그런 편차가 좀 크지 않, 크잖아요. 이렇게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제품들은 아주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gravel 영역에서는 퓨처샥 이 점 영 그리고 리어 퓨처샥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일지. 이쪽에서 이렇게 어, 진동을 잡아주기도 하고 헤드 튜브 쪽에서도 진동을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죠. Gravel riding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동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국은 gravel 코스가 대부분 좀 산악 코스를 gravel 코스로 타기 때문에 사실 이 쇼크이 없는 gravel 바이크로 산악 코스를 다운힐하면 어깨가 엄청 털립니다. 손도 엄청 저리고. 그래서 어, 이런 쇼크이 있는 게 좀 더 더 확실히 유리한 것 같긴 해요. 애프터마켓에 판매하는 그런 제품으로 그 스템, 스템이나 포크만 이렇게 교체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완성차로 구성이 제대로 나와 있으면 이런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쿠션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도로 환경에 따라서 세팅을 바꿀 수도 있고 좋아 보입니다. 팔백오십만 원인데 칠백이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이 제품이 가장 gravel 중에서는 대표 모델이죠. 다이버지 그냥 익스퍼트는 그냥 타막 자전거 같아요. <laughs> 디자인이 gravel스러운 느낌은 그냥 wheelset에서만 느껴지고 다른 데서는 확 느껴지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좀 눈에 띄지는 않는 것 같아요. 헤드 튜브 쪽에만 퓨처샥이 있고 rear 퓨처샥은 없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rear 퓨처샥이 이번에 출시된 거기 때문에 얼마 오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rear 퓨처, 퓨처샥을 계속해서 만들어 줄지 이거는 잘 모르니까 그런 불안감을 갖느니 그냥 이렇게 rear 퓨처샥은 없는 그냥 앞쪽 퓨처샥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더 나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비슷하네요. 근데 이 가격이라면 당연히 rear 퓨처샥 있는 거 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알루 모델도 있고요. 사이클로크로스, 크럭스 모델. 아, 아 크럭스는 세일을 안 하네요. 이거는 거의 에이토스인데 gravel, 에이토스의 gravel 바퀴를 단 느낌이에요. 이거 타고서 저번에 흥정계곡 같이 라이딩 하신 분이 계셨는데 진짜 가볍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거의 뭐 로드 바이크처럼 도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단 한 대의 자전거로 gravel과 로드를 하시면 크럭스 모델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매력이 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여기에 또 골드 덕지덕지 바른 이 모델 육백구십, 이것도 와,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또 gravel은 또 약간 화려한 디자인도 매력이 있잖아요. 이 컬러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전거라면 저도 크럭스라면 단 한 대의 자전거로 그냥 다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휠만 바꿔서 이렇게 하면 즐길 수 있지 않나. 근데 크럭스는 세일을 안 하는 게 좀 아쉽네요.
에픽 모델도 일부 모델은 이렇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메리트 있는 건 역시 에이토스인 것 같습니다. 에이토스 이제 좀 지금 총알이 있으신 분들은 에이토스 추천! 오늘은 스페셜라이즈드 할인 소식과 그리고 산바다스포츠 위클의 폐점, maap 브랜드 매장을 오픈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